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그 교재는 166페이지고요. 주택임대차 보호법 내용을 보겠습니다. 우리 남은 내용 중에서 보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한 문제 나오고요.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또 한 문제 나오고요. 그 다음 명의신탁이 한 문제 나옵니다. 그 다음에 경매가 한 문제 나오고요. 매수신청 대리인이 한 문제 나오니까 요 내용들을 각각 알아두셔야 돼요. 요거로 벌써 5문제잖아요. 요거 위주로. 저번 시간에 공부했던 그 분묘기지권과 장사 등에 관한 법률 이렇게 하면 6문제가 됩니다. 이건 필수적으로 매년 나오는 거니까 우리 한 건 요거 하나 했죠 지금? 이번 시간에 요거 할 겁니다. 일단 세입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법인데요. 거기 왼쪽은 주택임대차 보호법, 오른쪽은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이잖아요. 근데 이제 수업을 할 때는 왼쪽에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이제 쭉 할 거예요. 다음 시간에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을 하고요. 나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적용 대상에서는 보니까 그 계약에서 동그라미 2번에 보면 일시 사용을 위한 임대차다 그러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적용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고시원 이런 게 대표적입니다. 그 다음에 법인 같은 경우는 적용이 되느냐? 법인은 쭉 보니까 원칙은 적용이 안 되는 겁니다. 이 법인은 주거생활이 없다고 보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예외적으로 적용되는 경우가 있어요. 바로 누구냐면 LH공사라든지 SH공사, 그 다음에 중소기업 이런 경우는 예외적으로 대항력 인정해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세입자일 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법인의 예외 적용되는 경우 이거 꼭 알아두셔야 되고, 그 다음에 대항력 나왔습니다. 대항력은 우리 세입자가 그 집에 들어가 살면서 인도라고 하죠. 주민등록 전입신고가 돼 있으면 그 주민등록 전입신고된 다음날 대항력이 생긴다 얘기하는 거죠. 주민등록 전입신고가 1월 7일이다 그러면 대항력은 1월 8일 0시에 생긴다고 해석하죠. 그죠? 전입신고가 돼 있으면 주민등록된 걸로 치기 때문에 시간차가 좀 납니다. 두 개가. 그런데 전입신고가 중요한 요건입니다. 그 다음날 대항력이 생긴다. 어차피 다음날 넘어가니까요. 요 대항력이죠. 대항력이 돼서 새 주인한테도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다. 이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대항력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안 나와 있지만 전입신고를 할 때 주소가 맞아야 되겠죠. 주소가. 살고 있는 주소지에. 그래서 우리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지번까지 맞으면 되고요. 아니면 다세대 주택 같은 이런 집합건물 같은 경우는 지번만 맞아서는 안 되고 동호수까지 맞아야 되겠다. 이거 단골로 나오는 거고요. 이건 이제 구분니까 돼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경매의 경우는 대항력을 조금 달리 취급하는데, 경매 같은 경우는 선순위 저당권이 없어야 됩니다. 선순위 저당권이 없었을 때만 대항요건 갖췄을 때 다음 날부터 대항력이 생기는 거죠. 낙찰자에게. 저당권이 있어버리면 대항력이 안 생겨버립니다. 경매의 경우가 독특하죠. 이것이 이제 주로 이해될 중요 부분인데 우리 교재는 이 부분 안 나왔습니다만 기억을 해두셔요. 그 다음에 이제 우선 면접권입니다. 이건 대항력이었고, 대항력. 우선 면접권은 뭐냐? 배당받을 때 후순위보다 먼저 배당을 타갈 수 있는 권리죠. 그럼 세입자는 대항요건을 먼저 갖추고요. 여기 인도입니다. 그 다음에 주민등록 전입신고. 이게 대항요건인데 전입신고가 중요한 요건입니다. 왜냐하면 주민등록 전입이 돼 있으면 들어가 사는 걸로 추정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두 개 합쳐서 대항요건인데 거기에다가 뭐예요? 확정일자 받으면 되죠. 임대차 계약서 원본을 갖다가 만약에 주민센터 이런데 주택이니까 그 다음에 뭐 공증사무실 이런 데 들고 가면 확정일자를 찍어줘요. 네모난 도장. 그래서 확정일자까지 받게 되면 우선 면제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겨서 이게 배당 넘어갔을 때 후순위보다 먼저 배당을 타갈 수 있는 권리다. 그러니까 우선 면제권은 후순위보다 앞서요. 이런 뜻이에요. 배당에서 후순위보다 먼저 배당을 타간다. 이런 얘기죠. 그때 우선 면제권을 따지는 기준 시점은 전입신고가 1월 7일이고 확정일자가 1월 8일이면 확정일자 받은 날이 기준이 돼요. 확정일자는 시간을 못 따지고 1월 8일 자체가 되고요. 그 1월 8일 그 자체가 되고 전입신고는 무조건 효력이 다음날 0시예요. 전입신고 효력은 1월 8일 0시. 0시에 생기면 뭐합니까? 확정일자까지 효력이 생겨야 되니까 결국은 1월 8일 날 우선면제권이 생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건. 여기 얘가 얘 묻힌다는 거 아세요? 1월 8일 날 그날 전체입니다. 근데 반대로 확정일자를 먼저 받고 1월 7일 인도 플러스 주민등록 전입신고가 1월 8일이면 이 세입자는 우선면제권이 언제 생길 것 같아요? 확정일자의 효력은 1월 7일 날 생기는 거지만 전입신고에 따른 효력은 1월 8일이 아니고 1월 다음날 넘어갑니다. 9일인데 0시죠? 그래서 등수를 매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후순위 누가 더 빠르냐 그거 할 때 이거예요.
그 써져 있고, 거기 지금 우선 면제권에서 지금 보면 개념에서는 후순위보다 빨리 받는다는 게 개념이고, 요건을 보면 대항요건 플러스 뭐야? 확정일자고, 범위는 낙찰대금에서 낙찰대금, 낙찰가에서 배당금에서 그렇게 된다는 뜻입니다. 범위는 환가대금이라고 했죠. 경매에서 나온 돈 이거예요. 확정일자는 어디서 받는가? 주민센터, 등기소, 공증사무실 등등등 요거에. 네. 그 다음에 최우선 면제권이죠. 최우선 면제권은 배당을 탈 때 선순위 권리자가 있어서 새치기에서 가져갈 수 있는, 배당 타갈 수 있는 권리죠. 이 새치기를 허용하는 것은 왜 그러냐? 이 사람이 사회적 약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사회적 약자가 소액에 들어갔을 때, 보증금 액수가 소액일 때는 선순위 권리자가 있어도 선순위보다도 빨리 가져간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선순위보다 먼저 배당을 타갈 권리, 이렇게 새치기에서 가져갈 권리, 최우선 면제권. 그래서 이게 최우선 면제 받는 것은 선순위보다 먼저 배당을 받아가는데 보증금 전부가 아니고 소액 보증금에서 일부만 받아가는 거죠. 일부만 새치기 한다. 이렇게. 그러려면 요건상 대항 요건을 갖추고, 이게 경매 넘어가기 전까지 갖춰야 됩니다. 새치기 할 거니까. 경매 등기 전, 그 다음에 소액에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배당 요구 하셔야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선 면제권도 배당에서 타가는 거죠. 보증금을. 그래서 배당 요구 하셔야 우선 면제 받을 수 있다. 요거 지금 우리 교재에 안 나왔지만 실무적으로는 배당 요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험에서는 이걸 잘 빼는 것 같아요. 보면 요건 이것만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근데 시험에서는 이렇게 해놓고 최우선 면제권이 있다고 하는 경우 되게 많으니까 이걸 잘 얘기 안 하고. 그래서 최우선 면제권 개념은 소액 보증금 중 일정액은 이제 법이 정합니다. 그 일부 금액을 최소한 손에 쥐어서 내보내는 거죠. 다른 담보물권자보다 우선해서 변제받는다. 새치기 한다는 거죠. 그러려면 대항 요건을 갖추고 경매 등기 전에 요건입니다. 그 다음에 소액에 들어가야 됩니다. 소액. 소액은 이제 암기 안 하셔도 돼요. 지역마다 틀려요. 자, 그 다음에 환가대금의 2분의 1이다. 이 새치기 하다 보니까 선순위 권리자가 피해를 볼 수 있죠. 그래서 새치기 하는 금액을 일정 금액으로 보증금 중에서 일정 금액, 소액 보증금 중에서 일부로 제한을 두고, 그 다음에 소액임차인이 여러 명 있을 때 그들의 몫을 낙찰가의 절반으로 또 제한을 둡니다. 낙찰가의 절반, 2분의 1요. 낙찰가의 절반으로 제한을 둔다. 이렇게. 그래서 거기 보면 뭐가 있냐면 환가대금의 2분의 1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게 낙찰가고 배당금이에요. 그러니까 선순위 권리자가 있는데 이 세입자 소액임차인이 너무 많아버리면 일정 금액만 일부만 가져간다고 해도 선순위 권리자를 지나치게 해칠 수 있죠. 그래서 낙찰가의 절반으로 제한 둔다. 2분의 1요. 이거 알아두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제한은 뭐냐면 경매 신청 등기 이후에 대항요건을 갖추면 최우선 변제권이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경매 등기 전에 대항요건을 갖춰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시겠습니다만은 임차권 등기가 된 뒤에, 임차권 등기 있죠? 이사 가려고 자기 혼자 신청해서 등기하는 거 있죠? 임차권 등기된 뒤에 들어온 임차인이 소액 임차인이다 그래도 이 사람은 최우선 변제권이 있다 없다? 없다. 임차권 등기하고 이사간 사람을 해칠 수 있기 때문이죠. 소액 임차인이 들어간다 그랬을 때 최우선 변제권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그 두 개가 제한이다 해서 두 개 써놨습니다. 임차권 등기된, 이건 다시 얘기하면 임차권 등기된 뒤에 소액 임차인은 이게 없어요. 그리고 경매 등기 전에 소액이 전입 신고가 돼 있어야 됩니다. 경매 넘어간 뒤에 전입 신고 됐을 때는 최우선 변제권이 없어요. 그 얘기 하는 거고요. 자, 오른쪽에 가면 최단기간. 주택임대차의 최단기간은 갑자기 이제 최단기간이 나왔네요. 최단기간은 몇 년이냐? 2년이죠. 2년 밑으로 해도 2년으로 계약한 걸로 봐요. 단 임차인은 어떻게 해요? 2년 미만의 기간을 주장할 수 있죠. 1년 했으면 임차인은 1년만 살고 나간다고 주장해버릴 수 있다. 1년 하면 예를 들어서 2년 되는 거예요. 1년 하면 2년 된다. 네. 그렇지만 임차인은 1년을 주장할 수도 있다 이 말이지. 1년만 살고 나갈 테니까 보증 빼주시오 할 수 있다는 뜻이. 근데 여기 이제 뭐가 있냐면 갱신 요건이 있죠. 2년 계약했어요. 2년 했는데 2년이 되기. 2년 계약했을 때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입니다. 여기도 2개월 요 사이에 갱신 요구하면 어떻게 돼요? 임차인이 갱신 요구하는 거죠. 그러면 2년 더 이렇게 됩니다. 2년 연장돼요. 이렇게. 그래서 갱신 요구하면 4년을 보장받는다. 뭐 이렇게 써놨어요. 네? 네. 2 플러스 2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네. 이것도 정확한 표현 아닙니다. 2 플러스 2가 사실은. 넘어가죠. 그 다음에 밑에 보면 갱신 요구할 수 있는 기간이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 아까 말씀드렸죠. 요 사이에. 그 다음에 요 사이에 뭐 갱신 요구할 수 있을 때 2년 고정적으로 늘립니다. 요때도 임차인은 어떻게 할 수 있죠? 임차인은 언제든지 나간다고 해버릴 수 있어요. 해지 통지 할 수 있다고. 나간다고 할 수 있다. 그걸 뭐라고 불러요? 언제든지 해지할 수 있다. 해지하게 되면 3개월 후에 효력이 생긴다.
그럼 3개월 있다가 보증 빼줄 의무가 생긴다는 얘기예요. 임차인은 참 요상하네요. 갱신 요구했다가, 그죠? 갱신되니까 그때는 또 나간다고 할 수 있다는 거니까 임차인 마음대로네요. 그죠? 여기 안 써져 있습니다만 알아두셔야 돼요. 그럴 때 이제 차임의 증감 청구권. 갱신 요구가 들어오면 임대인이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임대인이 할 수 있는 것은 야, 보증 올려, 월세 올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5% 넘게는 못 올린다는 거죠. 그래서 증액할 때 5% 제한이 있다. 시험에 나왔습니다만은 감액할 때는 제한이 없어요. 감액 청구는 임차인 쪽에서 주로 하겠죠. 5% 제한도 없고 1년 제한도 없어요. 증액할 때는 5% 넘게 못 올리고 1년 내에 올리고 나서 1년 내에 다시 못 올립니다. 올린 후에 1년 제한이 있죠. 5% 제한이 있죠. 증액은. 근데 감액은 제한이 없어서 어떻게 돼요? 1년 이내에 또 감액할 수 있고 5% 넘게도 감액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면 법정갱신, 묵시적 갱신 그런 거 나오네요. 법정갱신 아무것도 안 해요, 여러분. 이건 지금 뭐예요? 갱신 요건이죠. 네, 갱신 요건인데 묵시적 갱신도 있어요, 주택에서. 자, 2년 계약했습니다. 갱신 거절 통지 안 하고 거절 통지 안 하고 쑥 지나가면 그때는 2년 연장입니다. 이거 묵시적 갱신돼도 2년 고정입니다. 갱신 요구도 2년 고정이죠. 요것도 2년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때도 단 임차인은 언제든지 나간다고 해지 통보할 수 있죠. 언제든지요. 대신 보증 언제까지 빼주면 돼요? 3개월 후에 효력 발생한다. 똑같잖아요. 지금 제가 쓰고 있지는 하지만 똑같죠. 여기하고 갱신요가 똑같죠? 요 묵시적 갱신의 요 내용을 여기 갖다 써서 그런 거예요. 같은 내용이에요. 같은 조문이에요. 그게 보시면 돼. 그럼 갱신, 묵시적 갱신이 안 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임대인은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 거절 통지해야 되고, 임차인은요 2개월 전까지 갱신 거절해야 되죠. 그랬을 때 묵시적 갱신이 안 되고 거기서 끝나죠. 그렇게. 그래서 거기 보면 첫 번째 법정갱신에 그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근데 그렇지만 법정갱신 시 계약의 해지, 그죠? 임차인이 언제든지 해지 통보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보시고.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제도 밑에 나와 있죠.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제도는 뭐예요? 임대차가 종료했는데도 보증금 반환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을 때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해서 법원에다 신청해서 임차권 등기가 딱 경료가 되면 그 뒤에 이사를 가거나 또는 전출해서 주소를 옮기더라도 대항력 유지 또 우선매매권 유지 이런 효과가 생겨서 결국 보증을 돌려받지 않은 상황에서도 이사갈 수 있게끔 만든 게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제도죠. 이랬을 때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하면서 들어간 신청 비용이나 등기 비용은 싹 어떻게 돼요?
신청비나 등기비용은 싹 어떻게 됩니까? 임대인한테 청구할 수 있죠. 그래서 주로 이제 대항력과 우선 매매권을 유지하는 효과가 생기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세 가지 정리해 볼게요. 우리 교재는 안 나왔네 또요. 안 나왔는데 밑에 그 소액보증금 이거 쓸데없어요. 다 필요 없고. 자, 뭘 아셔야 돼요? 나중에 결국 요거 빈집이라는 얘기예요. 빈집. 그랬을 때 주인이 새 임차인이 들어와서 보증금을 반환해 주는 것과 임차권 등기한 임차인이 임차권 등기 말소시켜 주는 것은, 임차권 등기 말소시키는 것은 동시행 관계에 있지 않고 보증금 빼주는 게 먼저 이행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임차권 등기된 요 세입자는 배당 요구 않고도 배당을 탈 수 있어요. 등기부에 돌려받지 못한 보증금이 나오니까 그래요. 이것도 써두시고. 그 다음에 아까 나왔던 거, 임차권 등기가 된 뒤에 들어오는 소액 임차인은 최우선 매매권이 있다 없다? 없다. 아까 했었죠 이거? 이런 거 알아두셔야 돼요. 그런 게 중요합니다. 소액보증금이 중요한 게 아니고. 뒤에 가면 뭐가 나오냐, 마지막으로 갱신 요구가 있을 때, 아까 갱신 요건 있었잖아요. 2년 연장되죠. 갱신 요구를 통해서. 그때 임대인이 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는 경우 있나요? 네. 이게 요즘 많이 문제되는 게 거기 좀 보면 그 168페이지입니다, 여러분. 왼쪽에 보면 거절 사유가 쫙 나와 있는 것 중에서 주택 같은 경우 2기연체 꼭 알아두시고, 상가는 3기연체잖아 오른쪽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임대인이 실거주하겠다고 하면서 임차인을 내쫓을 수 있어요. 특히 동그라미 2번이 실무적으로 많이 쓰죠. 실거주하겠다고 하면서 하는 거죠. 그렇죠. 네. 근데 여기서 임대인이 실거주한다 할 때 임대인에는, 이거 시험에 나올 것 같아요. 임대인에는 직계 존속이나, 직계 존속 그러면 아버지 할아버지 얘기해요. 직계 비속 그러면 그대로 밑으로 내려가는 거니까 아들 손자를 얘기해요. 직계 존속이나 직계 비속이 실거주하겠다도 들어가요. 그러나 써두세요. 형제 자매가 실거주하겠다. 요건 안 통해요. 우리 동생이 살아야 됩니다. 그건 안 통한다고요. 그 밑에 보면 공통사유가 있어요. 상가하고 공통사유가 쫙 나오는데 그 중에서 좀 보실 게 대부분 공통되잖아요. 그 중에 동그라미 2번 상당한 보상은 이사비를 몇천만 원 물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내보내는 거 있고, 동그라미 3번에 보면 임대인의 동의 없이 무단으로 전대차하는 경우가 있고요. 동그라미 6번에 보시면 둘째 줄에 철거하고 뭐예요? 재건축 나오죠. 철거하랍니다. 재건축하랍니다. 비워주세요. 이거 할 수 있다고. 이런 얘기가 통하는 것이라고요. 그런 것도 좀 보시면 돼요.
다 알아두시면 좋은데 중요한 것들이 그거고, 가장 핵심은 뭐예요? 주택에서 거절 사유 가장 핵심은 실거주하겠다고 내쫓는 게 지금 요새 유행이에요. 그거 좀 봐주셔야 돼요. 그때 실거주하겠다고 내쫓았다가 나중에 보니까 실거주 안 해요. 그러면 손해배상 해줘야 돼요. 예. 거기까지 알아두시면 되고, 손해배상 액수는 뭐 시험에 안 나올 거니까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제 뭘 봤냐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관련된 내용을 쫙 봤어요. 다음번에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을 또 한번 쫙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비교하면서 볼게요. 그때는. 자, 여기까지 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